저는 30대 서비스직 남자입니다. 어릴 적 제가 그렸던 30대의 모습은 과학자, 소방관 등 멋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옛 일기를 찾아보니 참치를 너무 좋아해서 참치집 사장 딸과 결혼하는 게 제 장래 희망이었네요. 지금 저의 30대는 과학자도 소방관도 그리고 참치집 사장 사위도 아닌 일반 서비스직 근로자입니다. 더 나이가 들기 전에 내가 정말 정말 잘하는 것, 그거 하나 정도는 만들고 싶었습니다. 취미를 넘어서는 정말 잘한다는 그런 얘기를 듣고 싶은 분야. 우선은 그림에 도전을 했습니다. 제가 그림을 전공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제대로 배워본 적은 없지만 주변 사람들로부터 잘 그리는 것 같다, 그런 얘기를 꽤 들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그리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호기롭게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는데 기초도 없는 사람이 갑자기 작정하고 그리려니 못 그리는 것도 아니고 잘 그리는 것도 아닌 어정쩡한 그림이 그려졌습니다. 제니를 그리려고 했는데 이건 뭐 사슬낫의 제니도 아니고 이 애매한 그림이 제 30대의 현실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이상 같은 반복을 하고 싶지 않아 그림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요즘은 유튜브에 좋은 영상들도 많아 연습을 언제든지 자유롭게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자신감도 붙었습니다. 코, 눈, 그리고 입을 따로따로 그려봅니다.
영상을 보면서 연습하고 또 연습하면서 잘 그려질 때까지 그려봅니다. 조금씩 조금씩 잘 그려지는 그림을 보니 만족스럽기도 하고 더 잘하고 싶은 욕심도 생기네요. 얼굴의 각 부분을 그리고 자신감도 붙어서 인물화에 다시 도전합니다. 그렇게 스케치를 하고 지금 이 영상을 만들면서 다시 보니까 저의 부족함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특히 제 그림은 선이 굉장히 약합니다. 스케치를 할 때 잔선이 많고 선의 강약이 부족하고 선에 자신감이 없는 게 확연히 느껴집니다. 마치 멋진 근육으로 가렸지만 코어가 무너져 있어 언제든 무너질 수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래서 저는 기초인 선부터 연습하려고 합니다. 그래, 이제 시작이다. 빠르게 실력을 키우는 게 아니라 바르게 실력을 키우자. 잘하고 있다. 꾸준하게 그리고자 유튜브를 시작했고 점점 성장하는 모습으로 계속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Didn't go too fast, it didn't go slow.